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소매를 입을 때 이제 어깨가 많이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어깨를 예쁘게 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어, 맨손으로 하셔도 괜찮고요. 저는 어, 일 킬로그램짜리 이렇게 덤벨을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물병이나 덤벨이나 뭐 텀블러나 아무거나 이렇게 무게를 줄 수 있는 거를 더하면 조금 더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맨손으로 한번 해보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무게를 더 추가해 주세요. 처음에는 맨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주먹을 앞쪽으로 주어주시고요. 그대로 위쪽으로 올릴 거예요. 다시 한번 내려갔다가 다시 위쪽으로, 다시. 이때 이 손을 올린다기보다는 팔꿈치를 위쪽으로 쭉 올렸다가 내린다는 느낌으로 가주세요. 팔꿈치가 어깨 더 가깝기 때문에 손보다는 팔꿈치를 이렇게 민다는 느낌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일곱, 둘, 팔꿈치를 계속 위쪽으로 쭉 밀어주세요. 내려갈 때도 뭔가 무게를 버티면서 쭉 내린다는 느낌으로 가주시고, 넷, 내리고. 지금 운동하실 때 승모 쪽이 아니라 어깨 쪽에 자극이 오는지 체크해 주세요. 두 번째 동작은 이렇게 반대로 주먹을 내 앞쪽으로 할 수 있게 해주시고 손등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 상태로 돌리면서 위로 올렸다가 다시 돌리면서 내리시는 거예요. 다시. 또 마찬가지로 팔꿈치를 위쪽으로 밀었다가 천천히 무게를 받으면서 내려오는 거 반복해 볼게요. 열, 열 개 더. 하나, 어, 네, 좋습니다. 지금까지 운동은 요 앞쪽 어깨였다면 이번에는 옆쪽 어깨를 한번 해볼 건데, 이번에는 약간 팔꿈치를 이렇게 구부려 주시고 그대로 팔꿈치를 위쪽 올렸다가 내릴 거예요. 다시 팔꿈치 위, 아래. 이 또 마찬가지로 내가 뭔가 주먹을 올린다는 느낌보다는 어깨랑 가까운 팔꿈치를 위쪽으로 올렸다가 천천히 무게를 받으면서, 그러니까 버티면서 천천히 내려주세요. 다시.
또 서른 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다른 데가 아니라 내 어깨가, 어깨가 느낌이 오는지 체크해주세요. 다섯, 무게를 주고 싶으신 분들은 손에다가 아령을 쥐고 아니면 오백 밀리리터 물병을 쥐고 하시면 조금 더 자극이 빨리 오고 또 많이 오기 때문에 무게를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열 개 더 하나. 어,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앞쪽으로 말린 어깨를 이렇게 펴는 방법을 해볼 건데, 이 옆쪽을 보시면 어깨가 이렇게 안쪽으로 말리게 되면 이렇게 굽어 보여요. 그래서 어깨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연습을 해볼게요. 이게 또 마찬가지로 내가 손을 돌리기보다는 이 어깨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이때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리면 어깨 외회전근인 이 견갑골 쪽 근육이 사용되기 때문에 견갑골 쪽에서 느낌이 올 거거든요. 그래서 견갑골 쪽에서 느낌이 오는지도 체크해주세요. 그래서 어깨를 바깥쪽으로 돌리는 연습. 열 개만 더. 이 상태로 조금 더 뒤쪽으로 쭉 밀어보세요. 그래서 날개뼈 근처에 자극이 오는지 체크해주세요. 어깨를 바깥쪽으로 돌린 다음에 뒤쪽으로 쭉 보내기. 다시 바깥쪽 연 다음에 뒤쪽으로 보내기. 넷, 다섯. 좋습니다. 어깨 운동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팔꿈치를 계속 위쪽으로 밀어주세요. 내려갈 때도 버티듯이 내려가 주시고 열 개만 더. 다섯. 이번에는 이렇게 갖다 회전하는 것까지.
회전하게 되면 약간 이 가슴 앞쪽까지 느낌이 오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손을 모을 때 가슴 근육이 사용이 되거든요. 마찬가지로 팔꿈치 위로 밀어서 올려주시고 아래로 내릴 때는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주세요. 열 개만 더. 둘, 다시 옆쪽. 하나. 이것도 팔꿈치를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 손이 아니라 팔꿈치를 위로 올렸다가 팔꿈치를 무겁게 내리면서 지금 내 딱 이 옆쪽 어깨에 느낌이 오나 체크해주세요. 그러니까 승모근 쪽에 느낌이 오면 안 됩니다. 마지막 열 개. 하나, 둘, 다섯. 내릴 때도 버티면서 천천히 내리면 어깨 쪽에 느낌이 올 거예요. 세 개만 더. 셋, 둘, 하나. 좋아요. 다시 우리 말린 어깨를 펴는 거, 어깨는 뒤쪽으로 돌릴 거예요. 이때 날개뼈 주변에 우리 외회전근들이 사용되는지 계속 체크해 주세요. 다른 데가 아니라 날개뼈 주변. 되게 느낌이 오나 체크해 주세요. 다시 뒤로 밀기. 다시 밖으로 돌렸다가 뒤로 밀기. 세 개만 더. 오늘은 민소매를 입을 때 예쁘게 보일 수 있는 어깨 운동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일주일에 두 번씩 꾸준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